번째 찬양 예배하는 자 되어 함께 찬양합시다. 우리 모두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리를 채우시리라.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우리 모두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리를 채우시리라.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리를 채우시리라. 잘 모르는 찬양이지만 열심히 따라서 함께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리를 채우 우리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리를 채우시리라. 힘을 내서 다시 한번 우리 모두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리를 채우시리라. 한 번 더 힘내서 힘을 모아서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리를 채우시리라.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우리 함께 찬양합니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다시 한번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참된 평안과 위로 주신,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신미숙 집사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찬양으로 하나님께 고백드렸던 것처럼 우리는 주의 은혜 아니면 우리가 살 수 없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건강을 주시고 또 좋은 날씨 주셔서 하나님 전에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저희들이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가 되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드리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고 아직 참여하지 못한 친구들의 발걸음을 재촉하셔서 하나님 우리가 다 함께 모여서 주님 앞에 예배할 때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시험을 마치고 하나님 아주 홀가분 마음으로 주님 전에 나왔습니다. 우리 아이들 그동안의 수고를 이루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그 마음에 기쁨을 주셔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얼마나 우리 애들에게 기쁘고 감사한지 다시 한번 느끼는 귀한, 고백하고 느끼는 귀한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 말씀을 전하신 우리 목사님 하나님께 늘 강건하게 지켜주시고 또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계획하고 또 수고하실 때 하나님께서 갑절의 은혜와 복을 허락하셔서 하나님 아버지 뜻하신 일들이 우리 또 목사님과 저희 모든 우리 중고등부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또 이런저런 일로 참여하지 못한 또 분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계신 곳에서 주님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어, 오늘 또 우리 아이들도 시험 마치고 또 스트레스 해소할 겸 하나님 예배 마치고 또 레크리에이션을 합니다. 그 시간을 통해서 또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 기쁨을 누리며 또 모든 것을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 감사를 드리는 귀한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배 시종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같이 오늘 우리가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신약 삼십오 페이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을 우리가 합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 찾은 줄 알고 우리가 같이 한번 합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렀으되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가서 예수께서 명하신 대로 하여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음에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아멘. 여러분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저번 주에 어떤 말씀 들었었죠? 기억하나요? 나사로의 말씀을 들었었죠. 나사로는 어디 살고 있었었죠? 기억하나요? 저번 주에 그림도 몇 개 띄워줬었는데 바로 이스라엘의 베다니에 있었죠. 그런 베다니에 예수님께서 아주 친밀하게 사랑하시고 사랑하시는 중이었던 마리아와 마르다, 그리고 이제 죽을 병에 걸린 나사로를 주님께서 그 소, 나, 오빠 나사로가 죽었다는 얘기를 듣고 어, 그 어, 지체하셨지만 죽음 이후에 나사로를 다시 살리시고 했던 그런 베다니에서 이제는 오늘 말씀에 보니까 예루살렘 가까이에 있는 감람산 벳바게라는 곳에 이르셨다라고 해요. 여러분들, 감람산은 바로 예루살렘 성전 바로 뒤에 있는 산이에요. 높은 산은 아니고 동산같이 생겼는데 그 감람산에 딱 올라가면 예루살렘이 지금 무너져 있지만 헐어져서 없지만 그 전경을 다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감람산에 딱 올라가면 그 전경이 쫙 펼쳐져 있습니다. 근데 그 벳바게라는 곳은 이제 예루살렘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 통로길을 의미하게 되죠. 그래서 예수님은 생애 마지막 일주일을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면서 시작하십니다. 사실은 종려주일 때 이 말씀에 대해서 한번 어, 목사님이 나눈 적이 있어요. 그런, 그런데 오늘 다시 한번 이 종려주일에 예수님께서 왜 이 베다니에서 이 부활 사건을 이, 이 역사하시고 또 이렇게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면서 이 과정들을 겪게 하셨는지 여러분들의 말씀을 통해서 경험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은 먼저 두 제자를 마을로 보내서 나귀를 가져오라 하셨어요. 이 과정에서 예수님은 주시요 왕이심을 알게 되는 권능이 나타납니다. 그것은 제자들이 나귀를 끌고 올 때 제자들은 아직 경험도 하지 못한 인간 인식 불가능한, 인간이 인식하기에 불가능한 사건 후의 일을 미리 알려주셨어요. 미리 알려주시고 그 다음에 일이 어떤 결과에, 결과가 일어날 것까지도 그 보낼 두 제자들에게 알려주셨어요.
예수님은 인간의 모든 상황을 속속들이 아시고 세밀하게 파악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절 말씀, 이 절 말씀과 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맞아요. 자기 것도 아닌데 주인이 따로 있는 나귀와 나귀 새끼인데 제자들한테 그 주인이 줄 거니까 가서 어, 가져오라는 거예요. 만약에 가져가라고 할 때 그 주인이 뭐라고 하면 주가 쓰시겠다. 예수님이 쓰시겠다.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두 제자한테 알려주시면서 안심하고 가서 가지고 오라라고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가능한 일인가요? 사실은 인간 이성적으로 봤을 때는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미리 가서 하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머리털 수까지도 알고 계시다라는 거죠. 예수님은 그 나귀를 타고 그 두 제자가 가지고 온 그 나귀 중에 어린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셨어요. 사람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고 옷을 벗어 깔고 호산나 외치며 이 예수님 주님을 환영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겉옷을 길 위에 깔았어요. 그것은 이스라엘식의 귀한 사람을 환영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 바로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해서 했던 그 성취를 바로 예수님께서 이루고 계시, 이루고 계신 거예요. 이들이 외친, 이들이 예수님을 환영하면서 외친 이 단어, 이 말이 있어요. 그것은 호산나. 바로 그 뜻은 지금 구원하소서라는 의미를 지닌 말이에요. 바로 시편 백십팔 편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에 나와 있는 말씀이에요. 하지만 바리새인들은 이 말을 용납하지 못해요. 예수님이 이 말을 사용하지 말 것을 사람들에게 요구합니다. 예수님은 하지만 사람들이 이 말들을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를 지르리라 라고 하시면서 당연한 일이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돌을 사용해서라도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드러내시겠다라고 예수님께서는 확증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은 메시아시고 우리의 구원자이시고 왕이십니다. 할렐루야. 그 예수님을 우리 마음속에 믿으면서 이번 한 주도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우리 청소년부 학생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제가 잠깐 기도할게요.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을 통해 주가 쓰시겠다 하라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순종했던 두 제자의 삶이 우리 학생들의 삶에도 드러나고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은혜 주시고 함께하여 주셔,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은혜의 말씀을 통해 이번 한 주를 승리할 수 있도록 청소년부 학생들 모두에게 은혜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가 찬양하면서 헌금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아멘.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의 은혜 받아 귀한 헌물 우리 주님 앞에 드립니다. 시험이 끝나고 이제는 주님께 예배드려야 되는 이 과정들을 우리 학생들이 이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시며, 또한 드리는 손길 속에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주가 쓰시겠다라는 그 명령에 순종해서 살길 원하는 우리 학생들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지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은혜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헌신하는 선생님들 가운데 은혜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앞뒤 옆에 친구들에게 좀 이렇게 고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시험 끝나서 사랑하고 더 축복합니다. 네, 이제 시험도 끝났고 우리 주님 앞에 어, 또 계속적으로 찬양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오늘 광고들이 좀 있는데 광고들을 좀 짧게 하고요. 어, 참조, 주보, 참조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이제 다음 주에는 우리 성경 골든벨, 제사의 성경 골든벨이 있고요. 어, 준비했던 대로 여러분들 어, 잘 모르겠어도 참석하면은 상품은 비로 기본적으로 하나에 한 개씩은 돌아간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냥 나오면 그냥 상품이야.
<laughs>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그냥 나오면 되고요. 그다음에 세례식이 있으니까 이번 주 이 차 교육 세례자들은 좀 준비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는 어버이 주일이에요. 부모님께 은혜와 사랑을 표현하는 이번 한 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님이 축도로 예배 마치고 바로 이 부 순서로 레크레이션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지, 지금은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하심의 역사가 오늘도 두 제자처럼 어, 머릿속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지만 믿음으로 순종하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을 경험하길 원하는 우리 고흥서부교회 학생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예배가 마쳤습니다. 우리 어, 이제 레크리에이션.